안녕하세요, 목사님.
할렐루야. 예. 아이고.
아, 이제 금방 내려가지고, 어떻게 차가 5분 늦네, 보니까.
음.
평상시 6시 반이면 오는데.
네네. 아니, 뭐, 그래도 뭐, 35분 대 2분, 2분, 뭐, 1분 틀린 거 1분.
어, <laughs> 어.
정확하시네. 기도해 주세요, 기도.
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승리할 줄 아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님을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말씀 읽어.
오늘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부터 8절 말씀. 1절부터 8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신 경고의 말씀이다. 이 말씀이 하드락 땅과 다메섹에 내렸다. 세상 사람의 눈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보았다. 하드락 땅 가까이 있는 하마에도 경고하며 지혜롭다고 하는 두로와 시돈에도 경고의 말씀이 내릴 것이다. 두로는 자기들을 위해서 요새를 짓고 은을 격을처럼 싸고 순금을 거리에 진흙처럼 쌓아두었다. 주께서 그가 가진 것을 빼앗고 쫓아내시며 바다에서 떨치던 그의 힘을 무너뜨리시고 그를 불로 삼키실 것이다. 아스글론이 이것을 보며 두려워할 것이고 가사도 몹시 무서워할 것이며 에그론도 바랐던 것을 잃고 무서워할 것이다. 가사에서 왕이 끊일 것이요 아스글론에는 사람이 살지 않을 것이다. 아스도의 혼혈인들이 살 것이며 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교만을 꺾을 것이다. 내가 블레셋의 입에서 피를 없애고 그의 이빨 사이에 낀 역겨운 것을 없앨 것이다. 그들의 남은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 돌아와 유다의 한 지도자처럼 되고 에그론 여부스 사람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적이 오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내가 내 집을 둘려 진을 칠 것이다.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지키고 있으니 억압하는 사람이 다시는 그곳으로 침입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모든 게 주님의 아래 사는 온 인류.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항상 이렇게 <laughs> 또 진짜 어, 이렇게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항상 두려워하지 않지요. 그래서 오늘 주님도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어, 쓸데없는 집중하는 것보다 항상 하나님은 나를 위해 싸운 것을 확신하는 사람은 끝까지 그 만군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 따뜻한 손길을 매 순간 느끼는 삶이죠. 그래서 오늘도 주님이 내 따라 오늘도 나는 네가 한 생명을 섬기는 하루 되기를 기대한다. 아버지 하나님과 이렇게 함께하면 두려움도 없고 놀라지도 않고 정말 그 시편 23편 4절 말씀처럼 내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그래서 오늘 이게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임했다. 모든 하늘 눈 아래 있는 이것을 우리도 알게 되게 한 주님 감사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정말 주 안에서 승리는 오로지 우리 주님 손에 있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목사 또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풀어주는 게 참 재밌더라.
아, 시간이 돼요.
돼요. 11구절, 요, 8절밖에 안 되잖아요. 7시면 땡 하면, 한 7시 아니고 한 6시 55분? 목사님. 어.
6시 55분, 15분 남았네.
음.
일단은
목사님 이건 뭐냐면, 1절 보면, 여호와께서 하신 경고의 말씀이다. 이 말씀이 하드락 땅과 다메섹에 내렸다. 세상 사람의 눈과 이스라엘 사람 모든 지파의 눈에 여호와를 우러러 보았다. 목사님 이게 우러러 세상 모든 사람 다 하늘 눈에 우러러 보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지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축하고 이렇게 모든 이제
네. 이게 좀 시끄러워서 절로 가요. 네.
예.
얘기해요. 어,
근데 그 상황은 모든 상황을 보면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된 민족이 아니고 여전히 노예와 같은 이런 포로와 같은 그냥 이 페르시아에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줘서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겠는 허락은 받았지만 여전히 자신들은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왕도 없고 뭐 완전히 이렇게 나라도 없고 참 힘든 상황이야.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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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근데 이렇게 1절부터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이 스가랴를 통해서 뭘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지금 현실적으로 눈에 보는 거는
음, 음, 음,
하나님이 보는 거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 보시는 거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편에서 정말 그 한 사람 한 사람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음, 음,
중심을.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많은 것을 보고 판단을 해요.
음,
근데 우리가 부러워하고 우리가 좋아하고 이런 것을 가지고 와, 우리는 뭐야 이러는데 하나님은 그 껍데기 모양이나 뭐 가진 거 이런 거를 가지고 칭찬하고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 안에 있는 마음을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진 것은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 마음이 뭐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러 온 사람들이에요.
음,
하나님이 저 사람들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보실 때 마음에 기뻐하는 자들이에요. 기뻐하는 자들.
음,
근데 지금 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은
음.
하나님 없이도 우리는 이렇게 부강하다는 거, 부강하다.
아,
응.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박살을 내가지고 하나님이 야, 살아계시네 하고.
정답. 음. 아, 아, 이런 식으로 하구나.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심판의 말씀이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무슨 말씀이야?
음, 음,
심판이 아니고 상을 주시는 말씀이야, 상을.
음,
너희들에게 내가 저들이 말하는 요새가 되고 방패가 되고 그들이 말하는 이 돈이나 뭐 이게 자기들의 능력인데 내가 너희들의 직접적인 능력이 되어 주겠다.
음, 음, 아,
그래서 이 말씀을 스가랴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렇다.
주셨다.
음, 음,
근데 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뭘 우리에게 보여주시느냐. 뭘 만약에 내가 모으고 내가 맡고 내가 한 사람들은 전부 뭐가 되게 있어?
음,
교만하겠지, 교만.
맞아. 교만하지.
교만해서 은혜는 모르고 뭐 그냥 다 그냥 자기가 높아져 가지고 그렇게 살게 된단 말이지.
음, 음,
근데 나는 아무 자격도 없고 공로도 없는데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지.
음,
구원해 주셨다.
음,
거기에는 우리의 자랑이 아무것도 없어.
음,
깨끗한 그 순수한 복음을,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는데 거기다 또 내가 뭐 블레셋이나 이 뭐 에글론 뭐 이들이 백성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그러면은 하나님께 심판하신다 이거지. 그런데도 거기서 회개하는 자들은 심판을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들어와서 함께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음. 아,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건 뭐예요?
내가
교만이 교만.
교만이지.
헌금하고 11조 했는데도 예수님은 뭐냐, 저들은 천국을 못 들어간다는 거지.
음,
왜? 내가 했다는 건데.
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그래 또 내가라는 소리도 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그동안 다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런 거야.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오늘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
음,
오늘 이 성전을 지으러 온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듯이 내가 오늘 먹든지 마시든지 어쨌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게 해주세요.
음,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야, 저 사람 보니까 정말 하나님 계신 것 같아.
음,
오늘 이 스가랴는 항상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면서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걸 보면서 야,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는 거야.
음,
우리 집사람하고 조금 전에 밥 먹으면서 했는데 우리 집사람은 항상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 안에서 자기가 이렇게 은혜 받았던 게 수십 년이 지나도 그때 그때 그 장면과 그 생각이 떠오르면 너무 기쁘다는 거야.
음,
여호수아 갈렙 할 때 갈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저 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할 때 그냥 산지를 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요구했다는 거지.
음.
오늘 또 우리가 항상 중심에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높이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 음,
말씀 중심으로 오늘 하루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음. 아, 또 시간이 있는데 빨리 끝내려면 목사님.
시간 있어요? 오케이.
어,
나는 저 또 올라가시길래 급하신가 싶어요.
이걸로 올라왔어요. 이제 시간이 더 조금 더 한다고. 어,
사실은
음,
이 말씀을 정말 이 사람들이 이 하나님이 이렇게 내가 정말 받은 말씀이라면 우리 집 사람처럼 잊을 수가 없지.
음,
그래서 우리가 정말 구해야 될 것을 성경에서 계속 뭐야? 하나님은 말씀으로 나타나세요.
음,
근데 말씀이 없이 그냥 떡을 먹고 뭐를 뭐 이루어지고 이게 전부 다 무당 종교야, 무당 종교.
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도 말씀으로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실 때도 말씀하시고 이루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실 때도 말씀으로 오셨고, 예수님이 모든 삶을 말씀을 증거하셨고, 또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또 말씀대로 우리 안에 오셨고, 이 성경에 있는 그 모든 말씀들이 내 삶에서 경험되지 않았다면 제일 급한 게 뭐예요? 이 말씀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내 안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야지. 저 사람 이루어지게 해서 그런 거 백날 해도 소용없어. 여러분들이 공부해가지고 들어가지고 말씀 뭐 공부하고 그거는 종교야, 종교.
할렐루야.
진짜로 말씀이 임해야 돼. 왜 스가랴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구약 시대인데도 말씀이 임하는데 예레미야 저 누구야, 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6개월 전에 엘리사벳 그 집안에도 하나님 말씀이 임했잖아, 말씀이. 아니 마리아에게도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도 그 누구야, 그 천사 가브리엘입니까? 통해서 네가 이제 은혜를 받아서 너를 통해서 이제 메시아가 올 거라는 걸 받았을 때도 그 말씀을 들었잖아. 우리에게 이 말씀이 정말 들려야 돼. 성경에 있는 기록된 말씀 말고 지금 또 살아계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는 분의 말씀하세요. 그래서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있는 말씀으로 산다는 거 항상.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오늘 또 주님께서 내 발에 등이 되시고 빛이 되시는 이 말씀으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럼 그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이 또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하게도 되고, 그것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은 뭐요? 복음이야, 복음. 그 말씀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겠다는 거지. 말씀을 뭐래요? 베드로가 생명의 말씀입니다. 생명. 여러분이 뭐 100년 잘 살면 뭐해? 예? 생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생명이 죽어서 생명 얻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무릇 나를 살아서 믿는 자들에게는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은 뭐예요? 영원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말씀. 그래서 그냥 항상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 앞에서.
말씀이 성경에는 실제잖아. 추상적인 철학이 아니야. 실제 현장을 다큐멘터리야, 다큐멘터리. 예?
음,
실화야, 실화. 예수님이 찾아오셨다. 마가의 다락방에 오셨다. 그 사건이 한 번으로 끝난 게 절대로 아니에요. 종교인들, 예, 여러분들 몇 분들 종교인들 계시지. 이 마가의 다락방의 사건이, 예? 그 120명에 임했고 다메섹에 그 누구야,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빛으로 찾아오신 그 사건이 실제였잖아요. 실제. 저에게도 2002년도는요.
음,
내 인생이 완전히 동과 서가 완전히 그냥 기원전과 기원후처럼 확실한 시간이었어. 확실한.
음,
그게 없으면은 여러분 사역은 그 다음 문제야. 그 다음 문제. 정말 내가 양심에 손을 얹고 주님, 나는 정말 주님을 알고 지금 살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바울이 고백한 그 주님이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까?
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너는 실격이야, 실격. 니는 지금 현재 나와 도무지 상관없는 사람이라는 거지.
음,
만약에 이 말씀이 내하고 상관이 없다 이러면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말씀이 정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면 하나님 정말 내가 어제 하던 것이 다른 것, 세상 것이었고 돈이었고 사람이었다면 오늘 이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음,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 우리를 어떻게? 여부스 그 거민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셔서 이제는 뭐요? 영원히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영원히. 바울은 그게 확실한 자기에게 경험이 되었기 때문에 날마다 그냥 그분 안에 들어가는 거 외에는 관심 없어.
음.
근데 이거를 가르쳐 주지 않고 뭐 교회를 와야 된다, 뭐 저기를 가야 은혜를 받는다, 어떤 기도 시간에 모여라 뭐라.
할렐루야.
여전히 종교와 예수님 바깥에 세우는 불쌍한 라오디게아 성도들이지. 오늘도 주 안에서, 오늘도 하루하루 그냥 주 안에서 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걸 경험하죠. 그럼 성경에 있는 말씀 하나하나가 내 삶에서 이루어져, 이루어져.
아멘.
그거를 증거하는 것이 간증이야. 말씀하시고 이루신 걸 내가 기도했더니 돈이 생겼다, 뭐 이런 게 아니야.
음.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정말 그 약속의 말씀 저에게도 이루어진 하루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